지금 멀미를 너무 해가지고 돌아버릴 것 같아요. 와. 요거는 와.
민서 그거 먹는 거야.
어, 오케이. 알았어. 딱인데?
응, 나도 감자칩.
내 생각에 아빠랑 너랑 우리 방 가서 신라면 끓여주면 된다니까.
저기에 지금 만병통치약이 준비되고 있습니다. 저걸로도 효과 없으면 진짜 이제 끝이야. 맛있다.
야, 씨.
너 지금 살아났네.
살아났네.
내가 만병통치약이라고
언니,
맞네, 맞네, 맞네.
했지?
들어간다?
그러니까 맞네.
야, 신라면은 들어가.
맞네.
저거는 유럽 가서도 병을 고쳐.
이게 왜 들어가지? 이상한 냄새도 안 나.
그럼.
라면 한 컵으로 구, 사람을 구할 수 있다니.
어.
야, 여기서 내가 한국 사람들 대상으로 의사할 수 있겠다.
와.
신라면 처방, 불닭볶음면 처방.
선생님 너무 아파요. 아 그래도 요즘 불닭볶음면을 하나 드시면.
아니지, 온 지 며칠 되셨어요?
아.
<laughs> 3일부터는 무조건 신라면 처방. 5일째 되는 사람 김치도 같이 처방.
아, 그렇지.
아.